하나님의 교회는 좋은 곳입니다. 감동 있는 예배가 있고 이웃 간의 사랑이 있습니다. 풍성한 나눔이 있고 아름다운 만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는 곳, 성령의 권능이 함께하는 곳, 방황하는 영혼들의 구원의 방주가 되기 위해 믿음과 말씀 안에서 오늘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꿈과 소망이 있는 벤쿠버 중앙장로교회.
어떤 청년이 산에 올라가다가 발을 잘못 디뎌서 낭떠러지에 떨어지게 되었어요. 떨어지다가 가까스로 손을 뻗쳐서 칠렁꿀을 잡고 살게 되었습니다. 칠렁꿀을 잡아서 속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 그 위를 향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보니까 아, 웬일이에요? 옆에 산딸기들이 너무나 맛있는 것들이 먹음직스럽게 많이 열려 있는 것입니다. 떨어지고 올라가면서 기운도 빠지고 또 배도 고프고 해서 산딸기가 먹음직스러운 것이에요. 그래서 한 손으로 잡고 산딸기를 따먹기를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따먹었는데 그 따먹고 있는 바로 그 한참을 따먹고 있는 바로 그 시간에 위에서는 들쥐 한 마리가 그 칠렁꿀을 갉아먹고 있었어요. 이 친구는 그것도 모르고 따먹다가 그만 낭떠러지에 떨어져 버렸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보면은 참 많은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갑니다. 사실 집세는 어떻게 낼까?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인데 이번 달 모기지나 어떻게 감당할까? 이거는 걱정하는 사람에게는 현실이고 큰 걱정이지요. 사업이 어떻게 좀 turnaround 건강은 유지할 수 있을까?
될 수 없을까?
우리 아이들 학교는 어떻게 되고 우리 아이가 공부 저렇게 해서 제가 좀 세상을 이길 수 있을까? 시집간 자녀는 좀 어떻게 도와줄 수 없을까? 여러분, 너무나 많은 것들이 우리의 관심을 빼앗아갑니다. 사실 신경 쓸 일이 너무 많고요. 얼마 전에 제가 우연하게 현장 리포트라는 한국 그 프로그램을 보게 됐습니다. 제가 잘 안 보는데 어쩌다 보게 됐어요. 보게 됐는데 그 한 젊은 부부 이야기예요. 젊은 부부와 두 아이 이야기인데 이 아빠와 엄마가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사기를 당했어요. 사기를 당해서 살던 집에서도 살던 집도 비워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온종일 공원에서 두 아이를 돌보고 있고, 그리고 아빠는 일용직이어서 일 찾으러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는 온종일 공원에 기다리다가 아빠가 일하고 돌아와야 오늘 밤에는 찜질방에서 잘까 아니면은 여관방에서 잘까 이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아빠가 돈을 조금 더 많이 벌어야 여관방에 가는 거고, <laughs> 안 그러면 찜질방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참 난감해요. 너무 슬펐어요. 너무 슬펐습니다. 제가 엉엉 우는 타입이 아닌데 옆에 보니까 아무도 없어서 좀 많이 울었습니다. 예, 울고 그 비슷한 프로그램을 또 보다 보니까 요번에는 세 남매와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이 막내 두 아이는 보육원에 맡겨놓고, 고아원이죠. 맡겨놨어요. 큰아이, 큰딸은 수영선수인데 자기가 메달을 따라서 집을 일으켜야겠다는 생각으로 이 기숙사에 있으면서 수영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돈을 모아서 우리 아이들 불러서 한 집에 살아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돈을 열심히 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프로그램을 가만 보니까 아버지가 저렇게 벌어가지고는 아이들 못 데려올 것 같아요. 딸도 메달이 말이 메달이지 메달 세상에서 금메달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보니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엉엉 우는 타입은 아닌데 눈물이 얼마나 많이 나는지 옆을 보니까 아무도 없어서 또 많이 울었습니다. <laughs> 눈물이 많이 나요. 눈물이 많이, 생각만 해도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더라고요. 예, 어쩌면은 우리에게서는 좀 멀리 떨어진 이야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은 닥치는 사람에게 현실이고, 우리는 같은 문제가 아니라도 우리 나름대로 예, 내일은 어떻게 될까, 내 아이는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할 것이 너무도 많은 것이 이 세상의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아침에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는 큰 그림을 보고 실렁꿀을 잡았으면 자꾸 위에까지 올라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큰 그림을 두고 내가 갈 것은 가야 된다. 지금 먹는 걸 못 먹고 하는 일을 못하고 기를 것을 잘 못 기더라도 내가 갈 곳은 자꾸 가야 된다. 할 일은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의 승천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후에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40일을 지상에 계셨습니다. 제자들을 불러다가 사명에 대한, 너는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돼야 된다, 그런 얘기를 계속 나누셨죠. 마지막에는 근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무 유명하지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으니까 너희는 이런저런 근심 많아도 가서 제자 삼는 일, 이 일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이 곧 승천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생각이 다른 데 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관심이 다른 데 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재림을 언제 하십니까? 예수님 재림 언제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 곧 성령을 받으니까 받고 충만한 삶, 복음 전하는 삶 살아야 된다. 아, 예수님 성령 받을 때에 그때가 바로 예수님 다시 돌아올 때입니까? 그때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회복하실 겁니까? 이렇게 여쭙는 겁니다. 사도행전 1장 6절이죠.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주님, 그때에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가 정치적으로 회복되고 그리고 주님은 왕으로 등극하게 되고 저희는 영의정, 좌의정 높은 권력의 자리를 앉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예. 근데 주님이 대답을 그렇게 하지요. 그런 거 너희 알 바 아니다. 그런 말씀하십니다. 그런 거 너희 알 바 아니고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은 그런 거 알 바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들의 생각의 초점을 바꾸어 주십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알 바 아니다는 거예요. 그거는 몰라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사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시기는 제자들에게는 너무도 중요한 질문이에요. 왜 그런가? 그때까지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너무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가족도 뒤로 했지요. 사업도 뒤로 했지요. 집 없는 사람처럼 떠돌면서 예수님만 집 없이 산 것이 아니라 제자들도 예수님하고 다니면서 지붕 없는 곳에서 잠도 자야 되고 아주 많은 고생을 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를 기다렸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회복을 하시면은 예수님은 당연히 임금 되시는 것이고 우리는 권력의 한 자리를 잡아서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우리 자녀들 불러다가 다시 한 가족 같이 살고 나도 힘있게 권력을 부리며 살겠다. 이 제자들 생각에는 그런 생각으로 가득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에게는 이 질문이 굉장히 중요했지요. 너희 우리 가족을 돌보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그거 알 바 아니다.
너희 그거 볼 바 아니다. 너희 그거 관심 가질 바 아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중요한 것하고 제자들이 생각하는 중요한 것하고는 차이가 있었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것이 너희에게 더 중요하다 하는 생각과 제자들 스스로의 생각에 우리에게는 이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생각과는 차이가 있었던 것이고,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생각을 틀어서 아주 단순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아이들 걱정, 또 살 걱정, 부모님 걱정, 사업 걱정하는 그런 제자들의 삶을 예수님은 아주 단순하게 만들어 주시면서 이런 모든 것보다 너희에게 중요한 것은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것이다. 여기에다가 초점을 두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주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역시 내가 주님이 주시는 일을 하는가 아닌가, 주님이 나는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주님을 따르는 사람, 주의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 말씀이지요. 주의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런 소망 저런 소망 가지고 살지만은 내가 만약 주님의 사람이라면은 나는 주 앞에서 어떤 길을 가게 되는가, 이것이 굉장히 가장 중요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한 달 반을 쉬었으니까 참 짧지 않습니다. 두 달을 쉬려고 했는데 여러분 2주 더 빵이라고 더 당겨서 온 거 아세요? 네. 네. 우리 성도님들이 보고 싶어서 왔다 그러면 조금 거짓말이 들어가고 <laughs> 교회도 걱정이 되고, 예, 우리 부목사님들도 좀 쉬어야 되고, 예, 그래서 제가 좀 빨리 왔는데 뵈니까 참 반갑고 좋습니다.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예, 근데 긴 휴가를 하면서 오랜만에 제 딸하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얘기를 정말 오랜만에 많이 했는데 저는 정말 제 딸이 정체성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이 얘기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얘기 저 얘기 하는데 아빠 나는 미국 사람도 아니고 카나다 사람도 아니고 한국 사람도 아니고 나 누구야? 나 누군지 모르겠어. 아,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나 쇼크입니다, 제게는. <laughs> 늘 제가 가르쳐 줬다고 생각했고, 저는 또 아빠가 목사고 하니까 그런 거야 뭔 질문이 되겠냐 했는데 이 쇼크죠. 나는 한국 사람도 아니고 미국 사람도 아니고 카나다 사람도 아니고 나 누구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답했습니다. 예, 너는 미국 사람도 되고 너는 한국 사람도 돼. 너는 카나다 사람은 아니야. 아빠가 아직 영주권을 못 받았으니까. <laughs> <laughs> 제가 가르쳐줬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 캐나다 사람, 미국 사람 다 중요한데 그거 이전에 너와 나는, 너와 아빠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우리는 크리스찬이야, 크리스찬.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인 거야. 그렇게 이렇게 말을 해 주었습니다. 제 딸이 머리로는 이해하는데 이 가슴으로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거 가지고 너무 심각하게 하면 애가 또 우울증에 빠질 것 같아서 이렇게 아, not a big deal, not a big deal. 그냥 넣어도 될 거야. 이렇게 넘어갔지만은 속으로는 굉장히 심각한 거죠. 사람이 정체성을 알아야, 내가 아버지의 딸인 줄 알아야 아버지에게 어떻게 대할 줄 알고, 내가 하나님의 딸인 줄 알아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 줄 아는데, 이 정체성이 흔들리면은 이것저것 마음대로 생활하는 겁니다. 흔들려 버리면 그렇죠. 내가 남편인 줄 알면 남편으로서 확실한 생활을 하고, 내가 가정의 가장이라 그러면 가장의 위엄을 갖출 건데, 가장이 가장인 줄 모르면은 엉뚱한 짓 한단 말이에요. 남편이 남편 짓 하면 엉뚱한 짓 한다는 말이에요. 내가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람인데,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줄 이것이 정체성이 확실히 안 바뀔 때는 내가 가서 엉뚱한 짓 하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안단 말이에요. 방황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 속에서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그걸 또 중요하다고 또 중요하다 그러면 애가 또 근심에 빠질까 봐 <laughs> Not a big deal, you get it. <laughs> 그렇게 넘기긴 넘겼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어떠한 정체성보다 내가 크리스찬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카나다 사람 될 수 있지요. 시민권 땄으니까. 미국 사람 될 수 있죠. 시민권 땄으니까. 그렇다고 우리 한국 사람 아닙니까? 한국 사람이지요. 올림픽에서 한국 사람 금메달 따니까 얼마나 좋았는지요. 안 좋았어요? 안 좋았으면 문제 있는 거예요. 정체성에 지금 정체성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정체성에. 예? 좋잖아요. 예. 근데 우리 성도님들, 때가 되면 한국 사람, 카나다 사람, 미국 사람 이런 정체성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서 내가 어디 사람인가? 때가 되면은 이런 모든 국적보다는 내가 하늘의 사람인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인가, 내가 천국의 사람인가, 아니면은 내가 그렇지 않은가, 이 두 가지밖에 없다는 말씀이에요. 때가 되면은 여러분, 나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이 되시고 예수님의 사람들, 크리스찬들인가 아닌가, 이 두 가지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미국 사람이 아니고 한국 사람이 아니고 카나다 사람이 아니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죠. 세상의 모든 민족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직 예수님의 사람, 크리스찬이 되지 않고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정체성, 아버지, 아들, 딸, 그 어떤 정체성, 카나다 사람, 미국 사람, 한국 사람, 그 어떤 정체성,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크리스천이다. 이거지요, 이거지요. 여러분, 결국에는 이 질문이 이걸로 돌아가는 겁니다. 나는 크리스찬이다. 결국엔 여기로 종점이 되는 것이죠. 긴 휴직을 하면서 많은 곳을 돌아봤습니다. 유럽도 가보았습니다. 뉴욕에서는 우리 세계 선교회 총회가 있는데 제가 임원이라서 또 거기 또 가서 또 뉴욕에서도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또 부모님도 좀 샌프란시스코 가서 좀 찾아뵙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것을 돌아보고 이렇게 다시 돌아왔는데요. 제가 돌고 돌고 돌다가 가만 생각하니까 그래도 내가 갈 곳은 벤쿠버 중앙장로교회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돌고 돌고 돌다 보니까 <laughs> 아, 그래도 내가 갈 곳은 벤쿠버 중앙장로교회구나. 사실은 지난주에 저는 아무도 없을 때 교회에 와서 이 본당에서 여러분 책도 보고 묵상도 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좀 많이 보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혼자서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돌아갈 교회가 있다, 그런 생각이 너무 감사해요. 예, 그리고 제가 착각하는지도 모르지만은 우리 성도들이 날 보면은 좋아하실 거야, 그런 생각하니까 <laughs> 혹시나 안 좋아하는 사람들 too bad, 할 수 없어요. <laughs> 할 수 없는데, 아니 그런 생각도 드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결국에 내가 돌아갈 것은 우리 교회구나, 우리 교회구나. 내가 산딸기 따먹다가 중간에 어디 팔릴 것이 아니라 결국은 우리 교회로 돌아와서 내가 가야 하기를 가야 되는 거구나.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인생이라는 긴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행을 하다 보면은 여행은 여행입니다. 여행은 여행에서 끝나는 것이고 결국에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내가 크리스찬인가 아닌가, 결국에는 이 질문이고 결국엔 하나님 앞에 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 앞에 서면서 고민이 많습니다. 첫 주에 만나니까 뭐 좋은 말씀을 해드려야 되는데 우리 성도님도 혹시나 뭘 기대를 하고 있는데, 기대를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무슨 말씀을 드릴까? 나는 또 교회 가서 어떻게 교회를 인도해야 될까? 아주 고민이 심각하게 많습니다. 우리 와이프는 고민하는 저도 모르고 옆에서 잠만 콜콜 자고 있더라고요. <laughs> 고민합니다. 고민하고 고민하고 기도해 보니까 결국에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님이 시켜주신 일을 해야 되고, 교회를 어떻게 인도하나? 결국에는 교회도 예수님이 시키시는 일을 해야 되는구나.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결국에는 정신 팔려서 딸기 따먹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이 시간 이때에 내게 맡겨준 일이 무엇인가, 우리 교회에 주는 사명이 무엇인가, 우리는 이것을 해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오늘 본문 말씀과 연계해서 의미 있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십니다. 예, 베드로에게 하시는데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좌절된 마음을 가지고 나는 옛날에 하던 그 일 하겠다 하고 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 찾아가셔서 아침에 아침 식사를 준비해 두시고 베드로를 부르고 아침 먹이시죠. 아침 맛있게 먹이시고 그 다음에 자상하게 네가 날 사랑하느냐, 네가 날 사랑하느냐.
베드로야.
주님, 제 주님 사랑해요. 그럼 내 양 먹여라. 너 나 사랑하니? 그럼 너 나 양 쳐라. 너 날 사랑하니? 그럼 너 양 먹여라. 아주 자상하게 베드로가 가야 될 길, 물고기 잡는 것이 아니라 <laughs> 가야 될 길을 주님이 일러주십니다. 베드로가 그 말씀을 아주 그냥 가슴에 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말씀을 한 다음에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가 마지막에 어떻게 될까? 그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 19절 있는 말씀인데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 것을 가리킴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그 예수님께서 내 양 먹이라, 내 양 치라 그렇게 하신 다음에 베드로가 수긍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의 앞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때 되면은 베드로야, 너가 가고 싶은데 못 간다. 너가 갈라 그래도 갈 수가 없어. 때가 되면은 너는 원하지 않은 곳으로 가야 된다. 사람들이 너의 띠를 띄워주고 끌고 간다.
그것이 너 죽음이 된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예수님은요, 너나 따라라. 그래도 그 길 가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너 갈 길 그래도 가야 된다. 예수님은 이때에 벌써 베드로가 십자가에서 거꾸로 못 박혀 죽을 것을 아셨지요. 그래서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 모든 픽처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죽음에 대한 얘기구나, 이 정도는 이해했어요. 이해했는데 예수님께서 그래도 죽음 길이라도 따라라. 그게 너 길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베드로가 죽음에 대한 얘기를 듣고 가만 보니까 요한이 있습니다. 예, 요한은 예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던 그 애교가 많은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특별히 사랑했어요. 예, 그래서 예수님의 품에 안기기도 하는 그런, 그래서 베드로가 주님이 내가 이렇게 죽는 것을 아시는구나.
요한이지요.
근데 주님, 쟤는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서 죽게 되는데 쟤는, 저 요한이라는 쟤는, 주님 특별히 사랑하는 쟤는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는 것이죠. 요한복음 21장 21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나이까? 예, 궁금했습니다. 나는 그렇게 죽을 건데 이 사람 어떻게 죽냐고 궁금한 거죠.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는가? 요한복음 21장 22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그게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우리에게 산딸기가 많지요. 이것저것도 많고 다른 사람 집에 열린 산딸기도 그냥 걱정이 되고 저 사람 아내도 남편도 걱정이 되고 하여튼 자기 아내 남편도 간수 못하면서 남의 집 아내 남편 걱정하는 사람도 간혹가다 있고 그러지요. 예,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그게 무슨 상관이냐. 네게 맡겨진 일, 너는 그냥 나를 따라오라. 그리고 내게 준 사명 감당하고 앞으로 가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그렇게 따라갔습니다.
여러분들 걱정입니다.
걱정이 많이 있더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나도 참 갈 길을, 내가 누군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알고 갈 길을 가야겠다. 그런 마음이 다짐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좋은 곳입니다. 감동 있는 예배가 있고 이웃 간의 사랑이 있습니다. 풍성한 나눔이 있고 아름다운 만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는 곳, 성령의 권능이 함께하는 곳, 방황하는 영혼들의 구원의 방주가 되기 위해 믿음과 말씀 안에서 오늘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꿈과 소망이 있는 벤쿠버 중앙장로교회.